후! 코드명 예순. 나는 스파이다.
오늘 할 게임은 Become a Spy Obby라고 스파이 되는 그런 obby인가 봐요. 아마 스파이 훈련이 아닐까. 제가 아마 신입 스파이겠죠? 뭔가 해커들 이렇게 있는 것 같고. 오, <laughs> 표정 봐. 너무 해커 같잖아. 스파이 트레이닝에 온 걸 환영해. Click or tap 해가지고 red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하라네요. 요! 오, 오, 첨단 스파이잖아. 오, 고급진 스파이인가봐요. 뭔가 희한한 액체들도 있고. 아, 트레이닝 룸에 들어가는 게 첫 단계 그 스파이 훈련일 거라고 하네요. 오, 뭔가 매트릭스에 나올 것 같은, 뭔가 옛날 우주 게임 같은 그런, 오! 뭔가 팩맨이 나와가지고 <laughs> 팩맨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배경이네요. 요, 야, 정장 멋있지 않아요? 은근 잘 어울려. 가방이 뭔가 에러긴 하지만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상자 가방? 밑으로 내려가라고 아주 깜짝이야. 상자 가방이 더 잘 어울렸을 텐데. 서류 가방이라고 하나요? 서류 가방? 서류 가방 말고 그 뭔지 아시죠? 그 띡띡 해가지고 번호 탁탁탁 하면은 그 네모난 가방. <laughs> 그거 뭐라고 하죠? 오, 오, 한 번 더, 한 번 더 할래. 제가 이거 착! 이거 제가 줄 한 건가 봐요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열려라. 잘했어. 헬리콥터에 올려서 미션을 시작하라네요. 벌써 끝난 거예요? <laughs> 벌써 끝난 거야? 잠깐만. 웨폰. 오, 대박. 이게 왜 있죠? 이거 요즘 유행인가요, 이거? <laughs> 이거 전에도 본 것 같은데? 오, 이렇게 쇼핑할 게 있고. 일단 미션하러 갑시다. 아니, 훈련 이게 단가요? 벌써 훈련 시작이야? 알프스에 온 걸 환영해. 우리 미션은 닥터매드의 기지에 들어가는 건데, 아, 이게 레이저가 아니라 <laughs> 스나이퍼예요. 저격수를 조심하라네요? 이게 다 총이란 말이야? 이게 근데 움직이진 않네? 내가 보일 텐데. 저 꽃갈 닿는 거 아닌가요? 어? 뭐야? 꽃갈 통과하잖아? 몰랐네? 이건 점프해서 피하고 그냥 지나가고. 꽃갈! 꽃갈! 이제 그냥 통과한대요? 닿아도 아무렇지도 않아. 패치된 건가요? 원래 이랬을까요? 원래 이랬을 리가 없는데? 뭔가 곰덫 같은 게 있네요. 덫. 곰보다도 클 것 같은데.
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타워의 꼭대기에 올라가라네요. 그 다음에 밖으로 가려면은 뭐라고 해야 돼? 그 후크? 후크가 필요하대요. 갈고리? 어어어. 엘리베이터 너무 빠르잖아? 어디로 가야 될까요? 후크? 저기 있다. 후크, 후크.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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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움직였어. 후크, 후크. 오! 어쩌러. 난 스파이야. 빨리 기지로 들어가라네요? 오! 요! 이게 열어줬나봐요. 오! 근데 저분이 다 도와주잖아? <laughs> 이것도 훈련 중에 하나인가 봐요. 미션이 아니라 훈련이네. 닥터 매드의 기지에 들어왔고요. 함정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 조심하라고 하네요. 밑에 용암이 있잖아. 요! 됐어, 됐어. 저기 또 계시네? 아니, <laughs> 그럴 거면은 아니지, 아니지. 이건 훈련이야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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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오, 저기 가드가 있는데 그래플을 사용해서 조심스럽게 벤치를 건너라네요. 후크를 사용해서, 갈고리를 사용해서. 이걸 뭐라고 할까요? 여기 위로 올라가라는데, 오, 저격수 아니야? <laughs> 오, 갈고리, 후크, 후크 갈고리. 뭐라고 멋있는 이름 없을까요? 이 환풍기를 통해서. 요! 자이언트 로봇을 봐. 자이언트 로봇? 어? 이게 바로 매드가 한 일이야. 저거를 부실 방법을 찾아보자라네요. 일단 이름이 매드니까 나쁜 박사겠죠? 어? 입안으로 들어가야 돼? 뭐야? 교정하고 있잖아, 이 로봇. <laughs> 오! 이 자이언트 로봇에 들어온 것 같아. 컴퓨터 칩을 찾아서 그걸 부수자라네요. 컴퓨터 칩. 컴퓨터 칩. 오, 뭐야 이 로봇. 픽셀로 된 <laughs> 모형 핫도그와 모형 콜라를 먹고 있네. 오! 이거 뼈 아니겠죠? 로봇이 아니라 막 그런 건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! 그래 맞아, 안드로이드. 안드로이드일 수도 있겠네요? 음식 먹는 거 보면은 저게 모형이 아니라면 이걸로 가야 되는 거. 그럼 어디로 가야 돼?
여긴 아닌 것 같죠? 저를 돌아가야 되나? 오, 맞네요. 조심스럽게. 조심스럽게. 아주, 아주 스파이같이. 스파이 첩보 요원같이 아주 조심스럽게. 왜냐면 난 요원이니까. 난 스파이라고. <laughs> 조심, 조심. 떨어지면 다시 올라와야 된다고. 떨어지면 다시 올라와야 된다고. 되게 복잡하게 해놨네요. 오. 오. 다 왔어, 다 왔어. 좋았어. 여기를 가야 된다는. 뭐야, 저분. 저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? <laughs> 우리 기지에 있던 분 아니야? 일단은 갑니다. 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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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, 좋았어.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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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닉. 오. 아, 이 사람이 말한 줄 알았네. 저기 막 이 로봇을 부수기 전에 저 메인 코어를 가져와야 된다고 하네요. 닥터 매드가 용암을 조정하고 있대요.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나는 널 멈출 거야. 라바 함정에 녹을 걸 준비나 하시지라네요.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요요요요요. 오. 절로 뛰면 되겠죠, 이제? 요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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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롤롤롤롤. 오, 됐어, 됐어. 뭔가 반도체 같이 생긴 메인 코어네요. 어떻게 가져가? 그냥 가면 되니? 출구 열렸어요, 출구. 오! 내려가! 근데 왜 모양이, 이 모양이. <laughs> 설마. 아, 점프를 안 해가지고. <laughs> 아, 또 먹어야 돼? 요! 재도전, 재도전. 요! 됐어. 완벽했다. 마치 스파이 같았다. 우리는 로봇의, 뭐라고 해야 돼? 배출구? <laughs> 배출구? 인 것 같다고 하네요. 빨리 나가자라네요. 야, 이게 그러니까 마치 우리대로 표현하자면 배출기관? 이겠죠? 배출기관? 뭐라고 하지? 아, 맞아. 배출기관이 아니라 배설기관. <laughs> 우리라고 치면 배설기관이겠죠?
요! 오! 매우 녹이 슬어 있군. 요! 뭔가 똥같이 보이는 걸 피해서 하늘로, 우리 볼케이노에 떨어진 것 같다고 하네요. HQ가 우리를 픽업, 그러니까 데려올 건데 일단 우린 나가야 한다고 하네요. HQ가 데려올 수 있게끔 이 반짝거리는 게 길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오! 화산이라니 웬 말이요? 여기 알프스에 눈 다 녹게. 잠깐만. <laughs> 됐어, 됐어. HQ가 왔다. 잠깐만, 어서 와, 빨리 나가자라네요. 돌아가서 우리가 성공한 미션을 보고하자고 합니다. 요! 보고하러, 잘했어. 우리는 미션에 성공했어. 아, 우리 같이 하는 거구나. 우리 팀이었네요? <laughs> 이제 알았잖아. 그러니까 선배가 도와주는 이렇게 팀인가 봐요. 뭔가 나 혼자만의 미션인 줄 알았는데 그렇네요. 항상 미션에 있었지. HQ가 사람이 아니라 우리 회사였구나. <laughs> 아, 우리 회사였구나. 회사 이름이 HQ였네요. 뭘까요? 약자. High quality? <laughs> High quality? <laughs> Jump pad, speed pad. 오, 얘 뭔가 포탈이 열려있고. 그럼 여기서 예순 스파이의 임무는 성공적이었다. 포탈 한번 가볼까요? 요! 아니, 감옥이잖아? <laughs>